다들 다 한국 사람들. 그지, 현지야?
다 봐. 다들 한국도 한복만.
어.
근데 고유의 한복이 정말 좋은 거 같아.
왜?
한복 있잖아. 여기 통풍이 다 돼서 건강에 좋고 꽉 안 졸려가지고 이게 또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통이 넓으니까 이게 그거 몸에 건강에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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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저희네 배.
어디? 한 바퀴 돌면 더 낫겠는데?
이것도 공짜야? 주유 패스로?
어디 있어?
저기, 저기, 저기.
우리 배 아니지야. 저 배야.
우리 저 배, 저 배.
저는 우리 배.
어.
아까 우리 다 생겼어요.
그렇지. 오, 현주 나라. 해저드. 해저드.
어,
해저드를 알아, 현주야?
원래 나 무서워. 여기야?
그게 배야.
저거 타고 한 바퀴 돌면 어디 되나?
진짜로 한번 돌아볼까?
그지? 그지? 있잖아. 얼마나 기다렸는지 예약만 하면.
좀 가보자.
저기야? 저기도 로손이네. <laughs> 우리 아까 그 로손은 잘못된 로손이야.
엄마,
<laughs> 그 로손은 잘못된 로손이야.
우리 로좀 가보자.
왜? 어?
몇 시야? 지금 다 저게 솔드 아웃 됐는데? 1시 50분 넘는 거 아니야? 너 뭐,
가자 그럼.
엄마 130엔 있어.
왜 또 뭘 사 먹으려고?
아이스크림.
아, 됐다.
아.
선수가 들어갔다가 가자.
배 타야지.
그래 빨리.
여기 사진 안 찍어줘?
에크. 서면. 10엔이 뭐자냐? 현자 자 10엔.
네.
100엔이다.
아빠가 들고 왔어. 500엔이랑 100엔짜리.
아, 진짜?
아, 뭐야? 다시 다녀올래.
아, 그냥 이따 가자.
이따가 나오면.
가자.
아, 아빠 지금 10,000원 들고 있지.
<laughs> 아니야, 한 8, 9천 원 돼. <laughs>
지금 10,000원 들고 있지.
너무하네.
자기야, 아니 옷 입어 추워. 지금 바람 부는 거 봐.
걸치기만 하고.
아, 그렇지.
추워, 현경아, 진짜. 현주 아니, 저 담벼락하고 벽도로 담벼락하고 기억 안 나? 안 나겠지.
저 안에 들어간 거 기억나는데. 저 안에 들어간 거 기억나.
여기 서봐, 여기 서봐. 돌려 서봐, 계단 위에. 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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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봐. 빨빨빨빨빨.
저
하나, 하나, 둘. 가자. 대부분의 성은 가진 목적이 뭐야? Protect도 되기도 하지만 서민들과의 분리야, 분리. 접근 제한. Protect네, 엄마 말대로. 나는 너희들하고 다르다. 서민의식이야, 서민의식. 그래서 일반 평민들이 성을 한번 올라하면 접근하거나 누구를 한번 알현하거나 성주를 한번 볼라 하면 이만큼 고생을 해야 된다. 많은 길을 와야 된다. 힘든 과정을 거쳐야 된다. 오면서 내가 여기 다시 누굴 죽이러 오지는 못하겠구나 하는 이런 완전히 뭐 패배의식을 딱 줘야만 올라올 수 있어. <laughs> 그래서 성은, 일본의 성은 주로 일본에 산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평지에 딱 이렇게 해저들하고 성을 쌓는 방법밖에 없어. 그래서 야들은 성을 점령하면 그 지역을 점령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어.
왜냐하면 평지에 숨을 곳이 없기 때문에.
어.
있어, 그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도 돼.
오사카에서 제일 유명한
있어도 돼.
상징적인.
뭘 안 하겠어.
여기 보면
거기서 봐요, 봐. 봐봐봐. 보상, stop, stop, stop. 하나, 둘. 오케이. <clears throat> 저번에 우리가 사진 찍었던 데 어디 있었는지 여보? 오사카성 저기만 인물 있고 얼굴 집어넣어 사진 찍을 수 있게 돼 있던.
아, 그거 기억나는데.
다른 포지션인가?
그것만 기억나지? 양주야.
어떻게 하지?
<clears throat> 그것도 있다고 하는 여 마당이 여긴갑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봤다 아니?
그럼.
들어가서 막 기념품 팔고.
그렇지.
아니, 나는 카드
여기에 아무도 안 살고 있지, 지금은.
저기 봐. 저기 전망도 올라가.
지금은 아무도 안 올라가지.
어, 관광지로
아무도 안 살고. 예전에 여기에서 막 살았어.
그럼 복원한 건가?
어?
복원.
불타서 없어졌을 때도 있었대. 그러니까 여기 서볼래? 여기 앞에서 봐.
나도 여기다?
잠깐, 니 왜? 앞에 더 봐도 돼. 앞에 더 봐도 돼. 됐어. 찍는다. 하나, 하나, 둘, 삼. 오케이, 엄마 들어가도 돼. 하나, 둘, 삼. 잠깐만, 하나, 둘, 삼. <laughs>
이것도 좋은 소재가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좋은 소재가. 그래서
Excuse me, please take a picture of our family.
아, 사진 찍으려고.
서봐, stop, 서봐. 오케이, here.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클릭. More time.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이고, thank you very much.
시.
잘 찍혔어.
잘 찍혔어?
이 사람 니콘 카메라 메고 있길래 내가 찍어달라 했지.
잘했네.
맞지? 가자.
들어가 보자.
어?
안에까지 들어가지 말고 요 앞까지만 들어가.
더 아래 여기 표 들어야 돼.
나 옆, 엄마 나 옆쪽으로 가.
아, 맞네. 그래.
나 옆쪽으로 가볼래.
위에 안 올라갈 거야. 그냥 우리 내가
옆쪽. 그거 또 다른 소재가 될 것 같아.
니 사진 찍었어?
앞에만. 옆에 사진 찍어야 되는데 못 찍었어.
자동 매표기. 표를 끊어야 되는 건 아니야? 이것만 있으면 되면 돼. 가자.
엄마,
어?
내 거야?
어? 이거 니 거도 어떻게 알아?
7이 내 거네.
어떻게 알아?
아빠 3호야?
뒤 뒷자리가?
아빠 3, 5야?
어. 안에 화장실 있을 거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리 백마바시
에?
어떻게 가야 돼?
나, 여기 넣었어.
이게 도요토미 히데요시하고 관계 있나? 맞지?
엄마, 나 이거 사진 좀 찍어줘. 아이.
왜? 어?
안 좋다.
바깥에 나가서 아까 그 자리에서 찍어야 돼.
眼睛太小了。你妈把你眼睛伸那么长。
아이,
부탁해요. 이거 이런 데 걸고 가면 나중에 안 떨어뜨려도 안 떨어져. 자, 맞지?
예?
<laughs> 맞지? 오케이.
더 오세요. 앞으로 더 오세요. 더 오세요.
어,
하나, 둘. 그 소리 안 나게 돼 있는 거 맞죠?
감사합니다. 혹시 찍어드릴까요?
아, 저희들이 가족이 있어서 좀 기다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맞아.
화장실 갔다 올까요?
화장실 저기.
야, 덴마바시역 찾자.
덴마바시요. 아빠도 화장실 갔어.
응, 갔어.
덴마바시.
왜?
자기야, 덴마바시역으로 가면 19분.
걸어.
비즈니스 파크 가면 15분.
다시 가면 어디로 가고 싶은데 그 다음 장소 이동이 어딘가 봐. 빠른데.
덴마바시가 훨씬 낫지.
4분 3대.
뭔지?
시작. 18분.
18분 걸어야 된다고?
어.
어?
비즈니스 파크까지도 15분 걸어야 돼.
민경아, 너 혼자 그래 찍다가 네 엄마 아빠 잃어버린디. 엄마 어디 있는데? 난 여기.
와, 새가 새 기다리시는구나.
뭔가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아.
이게 여기서 봐. 형 사진 찍어줄게. 가자. 엄마 간다. 엄마 간다니까. 여기서 봐.
됐어, 가자.
오케이. 없어.
같이 가. 좋은 자료를 할게.
획득했단 말이야. 좋은 자료 획득.
잘못 갔어.
일본에도 왕, 지금 일본에도 왕이랑 공주가 있어?
천황 있지.
어디 있어?
도쿄성에.
도쿄성에 있어?
도쿄에 있어, 도쿄에.
왕이, 진짜 왕이 있어?
천황궁에 왕의 궁이 따로 있어, 일본에.
대통령 있잖아.
일본에는 대통령이라는 게 수상이 있어. 왕이 나라의 운영을 맡겨놓은 상징적인 수상이라는 사람이 있어. 누구게?
대통령,
아베 총리. 총리가 있지.
총리?
수상이야.
근데 그러면 그 일본에는 그게 없어? 대통령?
대통령이 없고 수상이다 하지. 총리.
그러면 왕을 그냥 쉬고 대통령한테 맡기는 거야?
그렇지. 왕은 상징적이야. 내가 일본의 왕이다. 맞아, 그런 것 같아.
자기가 일본에 쉰 것 같다면서 그냥 쉬는 거야? 그럼 공주는 있나?
거기 벽돌 크다한 게 있어, 이제. 성벽.
그럼 공주도 있겠다.
있지.
공주는 어떤 복일지 뭔가 궁금하네.
개인적으로.
복장?
응.
그냥 우리나라 그냥 평범한 복장을 신고 입고 있는데.
기모노 있지 않을까? 성 안에서는?
기모노? 이건 잘 모르겠어.
성 안에서는 뭔가가 뭐 좀 단정해야 한다면서 기모노 입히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겠다. 공식적인 행사에는 항상 단정하게 입고 다니겠지.
우리도 예전에 그랬었잖아. 앞 나갈 때는 좀 신분을 가리려고 뭐 이상한 옷 입고 다니는데.
왕들 보면 그렇지.
응.
암행이라고 하지, 암행.
아, 암행어사.
<laughs>
암행어사 낚시.
네. 쏘리.
웬?
아.
너 찍어달라고 서 있는 건 아니지?
야.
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아니면 <laughs> 주택박물관으로 가는 거예요?
엄마. 근데 박물관 먼저 갈 거야?
주택박물관 가서 밥 먹어요? 아니면 보고 나와서 밥 먹어요?
여기 상당히
애들 기모노 입어야 된다면서.
그거는 때문에
아, 입기 귀찮아.
빼, 그럼 현주는 빼.
그래서 일시 아니면
입고 벗기가 너무 귀찮아.
야, 그거 위에.